자, 셔링 잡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만약 완성선이 이래 있으면은 아래 위로 한 0.2 정도씩 두 줄을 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껐으면은 여기 중간에 게 원선이에요. 그러면 아래 위로 자, 선을 그어서는 땀선은 조금 넓게, 약간만 넓게 하고요. 이거 압력 조절에도 살짝만, 살짝만 풉니다. 그러면은 자, 윗선 따라 자, 위에 선을 쭉 이렇게 한번 박습니다. 자, 아래 선 따라 다시 한번 더 박아요. 두 줄을 그었잖아요. 그래서 아래 선 따라 다시 한번 더 싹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박고는 자, 위에는 위에 선을, 위에 실을 두 가닥 치고 이렇게 묶어줬어요. 자, 밑에 선은 밑에 선 두 가닥 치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우리 다트 끝점 묶듯이, 그죠? 묶어주고는 자, 아래쪽 실을 딱 쥐고 두 줄 이렇게 위에 실 두 줄, 밑에 실 두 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위에 실 중에서 요 밑에 거 얘를 쥐고 이렇게 당겨요. 그죠? 얘도 당기고 그 다음에 아래 실 얘도 당기고 두 선 다 이렇게 쥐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죠? 이렇게 쥐고 당겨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셔링이 내가 잡히는 거죠. 이렇게 내가 잡아주고자 하는 양만큼 당겨서 이렇게 골고루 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이거를 어떻게 내가 원하는 부위에 놓고는 어디를 박아주냐 하면은 방금 완성선 중간선 따라 쫙 박아주면 돼요. 그 위에다가. 그죠? 쫙 박고 아래 위 실을 풀어주든지 해주면 되겠죠. 필요하다면 없애줄 수도 있고 그대로 놔줘도 상관이 없다 싶으면 없는 데는 그대로 놔줘도 되고요. 그죠? 이렇게 잡아. 우리 보통 소매산 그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두 줄을 박아서 몸판에 붙일 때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그죠? 셔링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다 하고 나면은 두 줄을 여기는 끝은 그 길이, 안은 안길이 이렇게 묶어줘도 되겠죠. 자, 이렇게 셔링이 잡혔습니다. 그죠?